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한국교육놀이문화연구소의 대표를 맡고 있는 한의석입니다. 네, 한국교육놀이문화연구소는요, 교육은 놀이다, 놀이는 곧 교육이다라는 말들이 있죠. 어, 교육의 컨텐츠를 개발하는 연구소입니다. 투이에이치브이, Enjoy Education, 그리고 Habit, 그리고 Value. 즐겁게 교육을 하면, 그리고 그걸 습관화하면 인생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어, 이걸 토대로 많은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되겠습니다. 단체가 되겠습니다. 어, 공교육과 기업교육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아이라는 정말 갑자기 온 우리 현실적인 속에 속에서 자유롭게 또 편안하게 즐겁게 교육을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또 그걸 통해서 어, 즐거운 교육을 할 수 있는 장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 끝에 인간의 가치와 인간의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놀이들을 좀 개발해보자. 그리고 그걸 통해서 많은 인들로 하여금 보급해보자 라는 의미를 가지고 함께하게 됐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소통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데요. 그 소통 속에는 개인에 대한 소통, 그리고 상호 간의 소통, 그리고 단체에 대한 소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학생들이 참 많고, 기업 또한 개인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 기업 교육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탈피하고자 하는 마음에 있어서 어, 소통의 기본 단위와 그리고 뇌교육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어떤 상호작용을 좀 높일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사 차 산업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아이템과 그런 컨텐츠를 개발하고자 이 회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창업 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옆에 보이시겠지만 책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계속 개발을 통해서 또 공개 강좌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오, 놀랍다, 이런 게 있었느냐, 이거 같이 함께 해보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 그리고 널리 전파해주고 싶다라는 마음들을 같이 공유해줬을 때, 야, 이거 정말 만들길 잘했구나, 이거 같이 함께 해야 되겠구나라는 어떤 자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개발이라는 자체가 무언가 결과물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앞뒤가 딱 맞아떨어지는 어떤 개발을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장 인간이 편안하고 즐거운 교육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참 어려운 점이 있었고, 아직까지 인식 개선에 있어서 어, 교육이 놀이야? 놀이가 교육이야? 라는 이미지나 인식이 아직까지는 많은 이들로 하여금 어, 인정하지 못하고, 그리고 뭐 조금 생각이 좀 차이가 좀 있는 그런 것이 조금은 어려운 상황인데 앞으로 저희들이 그걸 헤쳐나가야 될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제 주변에는 공교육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요. 그리고 뇌과학이나 그리고 심리학 박사님들이 주변에 계시는데, 아, 이분들이 같이 이렇게 모였을 때 뭔가 좀 시너지 낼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어, 제가 전구, 전공을 하고 있는 이 놀이를 어, 많은 이들로 하여금 뇌교육적인 부분으로, 그리고 사 차 산업에 관련된 놀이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해본 끝에 같이 함께 만들어서 널리 한번 알려보자 라는 형태가 되었죠. 그래서 저희들 지금 뇌과학 박사님, 문학 박사님, 심리학 박사님, 그리고 놀이 연구가, 많은 기업 전문 강사들이 전부 다 모여있는 그런 연구원들이 모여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주변 지인이 한번 알려주셨어요. 쉽게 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많은 것들에 대한 정보 제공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새로운 도전에 대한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는 있으나 쉽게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회사라는 어떤 그 뭔가를 구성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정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비용적인 절감, 그리고 회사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쉬웠나? 이런 어떤 그 궁금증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조금 더 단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구성원의 이사진이라든지 뭐 감사라든지 이런 어떤 정보 아이템들이 모든 게 다 들어가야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분들의 모든 승인까지 다 거쳐야 되다 보니까 조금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단소화시키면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업태와 종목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항목에 대한 부분을 우리 스스로가 가고자 하는 방향적인 단어가 있을 텐데, 그 단어 부분은 조금 더 증가하거나 늘리면 좀 더 더, 어, 확실하게, 어, 뭔가 우리 사업자 등록증 또 내지는 등록이 좀 정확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시스템이 추가된다면 훨씬 더 멋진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업은 사실 개인 사업과 법인 사업 누구나 알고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어, 신뢰성, 그리고 그 인정해주는 그런 공신력, 이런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냥 주식회사 법인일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런 기업체라든지 아니면 공공기관이라든지 이런 분들과 같이 접촉을 했었을 때, 어, 신뢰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쌓여 있고, 그리고 저희 나름대로에 대한 또 연구진들에 대한 그 커리어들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는 개인의 어떤 영향만 인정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법인으로 어, 출발하는 게 맞다고 싶어서 저희들은 법인 설립을 통해서 같이 함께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인식 개선에 대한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희 한국 교육놀이 딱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교육놀이인데 너무 쉽게 볼 수도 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그게 어렵게 볼 일은 아니거든요. 노는 자체가 교육인데 과연 이 교육놀이에 대한 보급, 그리고 공교육에 대한 보급, 기업교육에 대한 보급, 그래서 이 교육놀이를 통해서 뭔가 좀 재미있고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소스, 하나의 아이템, 하나의 엠에스지 이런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게 생각이어서 그러한 부분들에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더 발전적으로 향상하고 또 그 목적을 향해 전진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작년에 진행된 자유학기제, 학생들이 스스로 배워가고 스스로 자기의 창의력을 키워갈 수 있는 학습 방법인데요. 그게 아마 이제 보편화되고 어, 대중화되는 형태가 되고 있거든요. 학습 방법으로. 그래서 저희들은 앞으로 어, 교육부와 함께 이 교육놀이 그리고 브레인 에듀플레이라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또 사 차 산업에 관련 어, 교육놀이를 가지고 어, 교육부와 함께 사업 구성을 한번 음, 모색해보고 또 그런 방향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이고요. 또 저희들은 이것이 단순히 교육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어, 문체부하고도 연결이 돼서 문화의 어떤 그 놀이 형태로, 그리고 이거는 어, 뭐 선생님들이 직접 배우고 또 선생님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추진해 가고자 하는 게 저희들의 또 목표이고 방향이기도 합니다. 옛말에, 아니 누구나 아는 말일 거예요. 어, 도전을 위해서는 꿈이 필요하고 도전하지 않으면 꿈을 이룰 수가 없다는 말이 있죠. 어, 도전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방법이든 어떤 시련이든 그걸 잘 극복해 나가면 분명히 성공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새롭게 창업하시는 분들은 또 이러한 좋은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앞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꿈을 분명히 실현시킬 수 있는 장이 열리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보통 모든 학생들을 창의적 융합 형태의 인재로 키우고 싶어하는 게 다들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업에서도 창의적 인재를 요구를 하죠. 저희 교육놀이 문화연구소에서 새롭게 브레인 에듀플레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 안에는 어, 큐알코드가 있어요. 찍어보면 어떻게 놀이를 해야 되는지 영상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내용과 함께 다양한 컨텐츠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앞으로 브레인에 대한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교육놀이, 그리고 사 차 산업에 관련된 교육놀이, 인간의 심리에 관련된 교육놀이를 계속해서 저 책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